야, 진짜 폴스타 2를 사서 폴스타 4가 그냥 관심 없을 것 같았는데 막상 폴스타 4를 보니까 이거 참 왜 이렇게 좋아진 거야. 아니 내 거 폴스타 2는 쭈구리 됐네? 야, 이거 참 욕심이 좀 나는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베이징 모터쇼에 나와 있어요. 오늘 폴스타 우리나라에 출시하게 될 바로 그 모델 폴스타 4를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폴스타 2를 출고해가지고 한 2년 정도 넘게 타고 다니고 있죠. 근데 되게 만족하면서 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 폴스타 4부터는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폴스타 2까지는 어땠어요? 볼보와 비슷한 느낌으로 폴스타만의 감성을 살짝 더한 느낌이었다면 폴스타 4부터는 폴스타만의 길을 가고 있는 거죠. 저는 이 폴스타 4를 보자마자 야, 디자인 생각보다 정말 괜찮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약간 포인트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고, 자, 그러면 차 좋은 거 알겠어. 이 차 가격 얼마야? 우리나라에는 언제 출시돼? 요거 가장 많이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폴스타2가 처음 나왔을 때 가격 괜찮게 나왔다라고 이야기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거 처음 만약에 전기차 구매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폴스타2 괜찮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이번에 폴스타4 디자인 멋져. 근데 과연 잘 나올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폴스타4 역시 가성비 있게 출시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미국 기준으로 한 5만 7천, 5만 4천 달러 정도 돼요. 우리나라에 대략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아마 7천 초반에서 중반에 출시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이 폴스타4가 반가운 이유가 또 뭐 있어요? 우리나라 부산 공장에서, 부산 르노 공장에서 생산을 계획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은 아, 이거 국산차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국산화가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면 분명히 일정 부분 국산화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 부품들이 들어가는 요소들도 당연히 국산화가 들어갈 거고, 또 가격적인 면에서도 또 장점이 있겠죠. 아쉽게도 우리나라 인건비가 이렇게 싸지는 않아요. 뭐 엄청나게 낮아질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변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폴스타 자체가 굉장히 가성비 있고 우리나라의 가격을 좀 낮게 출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디와 비교해도, 다른 나라와 비교해도 가성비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폴스타가 진짜 잘하는 게 뭐냐면, 저 이런 부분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지금 로고 보면 어때요? 폴스타의 로고가 도장면과 동일한 컬러로 되어 있죠. 다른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뭐 금형을 해가지고 뭐 크롬이라든지 블랙이라든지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 폴스타 같은 경우에는 CEO 자체가 디자이너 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자연스럽게 디자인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전기차이기 때문에 없죠. 그럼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나중에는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폴스타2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폴스타2가 처음 나왔을 때 이 그릴을 약간 격자무늬, 벽돌무늬로 포인트를 집어넣어가지고 약간 좀 화려한 느낌을 좀 줬거든요. 근데 약간 부분 변경되고 듀얼 모터 뭐 아니면은 구동축이 바뀌고 이러면서 어떻게 달라졌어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을 좀 일자로 평평하게 해가지고 구분을 안 해놓게, 그러니까 하나의 면처럼 만들어놨잖아요. 그런 것처럼 폴스타4도 이 앞쪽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디자인을 채택을 했고요. 쇼의 이 앞쪽에는 라이더 센서라든지 뭐 이런 센서들이 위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앞에 LED 같은 뭐 라이트들도 포인트로 좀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자, 주행 가능 거리 과연 얼마일까요? 싱글 모터와 듀얼 모터 두 가지가 있겠죠. 일단은 싱글 모터 같은 경우에는 CNTC 기준, 중국 기준으로 668km가 갑니다. 그리고 듀얼 모터 같은 경우에는 620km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주행 가능 거리가 좀 이제 테스트가 길기 때문에 국내에 들어온다 그러면 아마 듀얼 모터가 한 400 중반에서 후반, 그리고 싱글 모터가 한 400 후반에서 500 초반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휠 사이즈가 무려 22인치입니다. 퍼포먼스에 들어간 모델은 다릅니다. 외관도 다르고 실내도 달라요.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캘리퍼가 달라요. 캘리퍼가 노란색 혹은 약간 골드빛이 나는 캘리퍼가 바뀌긴 하는데, 제가 폴스타2 듀얼 모터 장착된 퍼포먼스 모델 한번 타본 적이 있거든요. 와, 주행 느낌이 꽤 많이 다르더라고요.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면서 출력에 대한 부분들 가뭄이 많이 떨어졌지만 이 폴스타4의 544마력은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직접 한번 타보고 싶은 마음이 벌써부터 들긴 합니다. 자, 뒤를 보면 어때요? 뭔가 좀 다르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차라는 거를 생각을 한다면, 야, 이거 뒷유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하는데 뒷유리가 없어요. 뭐야, 이거 잘못 만들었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폴스타4는요 쿠페형 SUV예요. 그리고 약간 이 뒷유리가 실제 타보잖아요. 그럼 뒤에 유리가 이 폭이 좁아서 잘 안 보여요. 어차피 안 보여. 그럴 바에는 그냥 과감하게 없애버리자. 진짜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대표이기 때문에 가능한 디자인을 만들어낸 거죠. 그럼 뒤에가 안 보이면 도대체 운전 어떻게 해? 카메라 있잖아, 카메라. 카메라를 통해서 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디자인적인 요소만을 위해서 이게 뒷유리를 없앤 거는 아니에요. 이게 굴곡이 약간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뒷좌석 공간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차는 다 이유가 있잖아요. 유리가 있었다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를 유리를 없앰으로써 살짝 올렸고, 이게 올리면 어떻게 돼요? 비대칭처럼 포인트가 여기 들어가면서 헤드룸 공간이 굉장히 넓어진 거예요. 와, 저는 이거 보고 놀랐어요. 쿠페형 SUV, 뭐 쿠페형 세단 다 타보면 이 헤드룸이 높아진다고 한들 약간은 좀 답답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폴스타4는 이 위에가 굉장히 넓어요. 야, 진짜 폴스타2를 사서 폴스타4가 그냥 관심 없을 것 같았는데 막상 폴스타4를 보니까 이거 참 왜 이렇게 좋아진 거야? 아니 내 거 폴스타 2는 쭈구리 됐네? 이 생각이 드는 거죠. 게다가 폴스타 2는 이 센터 터널이 높아가지고 공간에 대한 효율성이 조금 아쉬웠어요. 하지만 폴스타 4는 굉장히 넓고 이 C필러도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가지고 헤드룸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야, 이거 참 욕심이 좀 나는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을 드는 거죠. 게다가 여기 보면 이건 폴스타에서 처음으로 이제 적용한 소재거든요. 이게 이제 폐그물, 그 다음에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가지고 이쪽 도어 상단 쪽에 소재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같은 경우에는 옵션에 따라 차이가 좀 있겠지만 reclining 시트가 들어갑니다. 등받이 각도가 생각보다 많이 눕혀져요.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등받이 각도가 생각보다 많이 눕혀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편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안전벨트 색깔, 요거는 이제 퍼포먼스 모델에 들어가는 컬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손잡이 레버도 독특하네요. 지금 여기 위에 쪽에 도어 상단 쪽에 보통 손잡이 레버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쪽에 있잖아요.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걷더니만 손잡이는 이 밑에 있습니다. 이 밑에 이제 당기는 걸로 있고, 요거 당기는 것도 그냥 재밌는 게 안에 모터가 있어가지고 밖에 이렇게 탁 하고 쳐줍니다. 그래서 당기기만 하면 부드럽게 열리는 거죠. 폴스타는 짝수랑 홀수의 숫자가 있어요. 폴스타 2, 폴스타 3, 폴스타 4, 폴스타 5 이렇게 있는데 2와 4 짝수 같은 경우에는 볼륨 모델이에요. 많이 판매를 하는 그런 대표적인 모델이고요. 3랑 5 같은 경우에는 약간 퍼포먼스 혹은 우리도 이런 걸 할 수 있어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폴스타 4는 뭐예요? 볼륨 모델이죠. 그러니까 많이 팔려야 돼. 실용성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자, 방향지등은 이쪽 tail lamp 밑에 이런 식으로 LED가 들어오네요. sequential이나 moving turn signal 방식은 아니고 그냥 점등 형태로 들어오는 것 같네요. 자, 앞에는 과연 어떨까요? 앞쪽의 방향지시등도 원래 DRL이 들어오는 요 dual blade 헤드램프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단 여쭤보고 싶은 게 많은 전기차들 중에서 폴스타 4만의 매력 포인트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점이 궁금합니다.
So yeah, we're a very design-focused brand, as you know, as you've said yourself. And in this car, I guess one of the most standout features is the fact that we have replaced the rear window. So basically there is no rear window, but there is a window here.
Yeah.
This is our tech version of a window. So we have understood that to get a lot of headroom in the rear and at the same time get a very fast aerodynamic silhouette, we need to do something.
Yeah.
So we replaced the window with a camera.
저는 폴스타 2를 지금 타고 다니는 오너 입장으로서 폴스타 2, 폴스타 3, 폴스타 4 이렇게 보면은 통일된 디자인이 있는 것 같은데 이 폴스타 4를 family look을 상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싶습니다.
Well, generally the design language of Polestar is one family. Clearly, it's the strong contrasts in the materials, very much black and white contrast in the design.
Yeah.
It's the very stringent, very logical design. So that's still the same. However, we have two Families. We have the, like, let's say the more SUV characters, the more rugged designs like Polestar 3 and Polestar 2.
Yep.
They are much more, they have a really strong stance and they are very, how do you say it, like a bulldog in their stance. And then we have the more sleek cars, the sedans and the coupes. And these are also the cars that have no rear window. So there are two different families, and this one is one car of the coupe family.
자, 실내 운전석을 한번 타볼까요? 운전석 역시도 달라진 부분들이 꽤 많이 있죠. SEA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SEA 플랫폼이 되게 범용성이 넓어요. 뭐 작은 차로는 볼보의 EX30이 있을 수 있고, 가장 큰 차로는 그 로터스 엘레트라, 뭐 다 지리자동차에 묶여있는 자동차죠. 근데 폴스타 4 역시도 SEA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폴스타는 미니멀리즘, 그러니까 되게 심플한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요. 센터 콘솔 역시도 되게 심플하죠. 음량 조절하는 컨트롤러가 딱 중간에 하나 있고 나머지 버튼들은 가로형 디스플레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고 볼 수 있는 다양한 것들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분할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어디는 노래, 어디는 지도 이런 것들을 분할해서 볼 수도 있는 거죠. 기존에 아는 송풍구 조절은 어떻게 해요? 그냥 뭐 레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터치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위아래 좌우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러브 박스 여는 버튼이 여기 있어. 글러브 박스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여는 거야? 여기 터치 누르면 됩니다. 여기 터치 누르면 글러브 박스가 열려요. 근데 글러브 박스 크기가 막 이렇게 엄청 크진 않아서 물건을 많이 막 넣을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냥 간단한 짐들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폴스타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미러도 frameless 사이드 미러예요. 뒤쪽에는 후방 카메라가 아닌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갑니다. 뒷유리가 없기 때문에 후방 디지털 룸미러는 필수로 들어가는 거죠. 지금 82% 충전이 되어 있는데 478km 주행 가는 거를 보여줘요. 얘 지금 dual 모터거든요. 500 정도는 무난하게 주행 가는 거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폴스타 4의 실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빨리 한국에 가서 이 폴스타 4를 직접 시승해보고 싶기는 하네요. 자, 재미난 거는 폴스타 4도 이 로고가 보통 이 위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이 하단 쪽에 위치해 있네요. 참 신기한 게 많은 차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 오면 폴스타 4를 타보고 폴스타 오너로서 과연 이 폴스타 4의 주행감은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